이곳은 명동에 있는 한 공유 오피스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이천이십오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퇴근하고 혹은 외근 중에 중간에 비는 시간, 그럴 때마다 이곳에 들러서 업무를 하거나 나머지 공부를 하거나 혹은 그 외에 자기개발 혹은 생산적인 활동을 해왔었습니다. 이곳을 떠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곳은 제 아지트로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 평이 채 되지 않은 이곳에서 회사 일도 굉장히 열심히 많이 했고요. 새로운 프로젝트라든지 새로운 아이디어라든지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기 위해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썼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입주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주로 이들이 대부분 퇴근한 이후 굉장히 늦은 시간에 이곳에 와서 한 평도 채 되지 않는 곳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대학원 공부라든지 회사에서의 나머지 일이라든지 부캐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곳에 입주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책을 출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로 new 콘텐츠의 생산을 위함이었죠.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유선배 아이피에이티 예, 지식재산 능력 시험 수험서를 출간했고요. 어, 이곳에 회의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틈틈이 이동하다가 이곳 회의실에서 여러 가지 회사 일이라든지 여러 가지 미팅도 이루어졌답니다. 어, 야노시호 씨랑 이제 뷰티 디바이스 이제 콜라보해서 어, 광고 협업을 하는 제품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게 캐치티니핑 관련 이제 굿즈가 한 뭐, 한 뭐 십 종 이상 나오는데, 이게 일단 먼저 출시가 돼서 요런 제품들이 있고, 웨하스 보조 배터리, 그 다음에 쌍쌍바 보조 배터리. 이게 근데 이제 정책상 그냥은 팔 수가 없고 뭔가 이벤트라든지 live commerce라든지 뭔가를 해야지만 팔 수 있다라고 하는 좀 제약 조건이 있어서 그걸 좀 풀어야 되는 숙제가 있고, 그래서 그분들하고 이제 일회성으로 이거를 하고 말 게 아니라 뭐 다양한 카테고리의 굿즈들을 계속해서 또 출시를 하고, 또 이제 앞에서 이제 성공 체험이 또 돼야지 live commerce라든지 굿즈 이제 selection을 확장하는 게 계속해서 이어질 거기 때문에 어, 좀 부탁을 드리고 <laughs> 싶고요.
네. 네. 그렇죠. 네네.
명동에는 여러 다국적 기업들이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여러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도 넘쳐납니다. 이곳에서 굉장히 큰 그리고 많은 자극들, 많은 경험들도 할 수 있었고요. 퇴근 시간 이후에 주로 오지만 이곳에서 에너지를 충전하고 생기를 얻어서 부캐 활동도 하고 공부도 하고 지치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버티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교회를 다닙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신앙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도 힘들었고요. 명동에 있는 이 충무교회라는 곳에 매주 수요일 예배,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회복이 많이 되고 은혜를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곳을 저는 어쩌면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전 아이들에게 장난감을 굉장히 잘 사줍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는 술, 담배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낀 돈으로 아이들 장난감을 주로 사주죠. 레고, 특히 아들에게 굉장히 많이 사주는데, 어, 책을 다 쓰고 나서, 탈고하고 나서 저도 제가 만들고 싶은, 제가 사보고 싶었던 레고를 하나 이렇게 사보기도 했습니다. 저는 배트맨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의, 예, 정의를 위해서 자신의 호화로운 생활을 포기해가며 굉장히 힘든 길을 선택한 캐릭터죠. 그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누구나 그렇게 살 수 없기 때문이죠. 탈구하고 났더니 몇 달간 좀 흔히 말로 퍼졌어요. 퍼졌어요. 회사 일이 터프합니다. 굉장히 터프하고 애들이 아직도 어리다 보니, 미취학 아동이다 보니 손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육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육아에 꽤나 많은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고요. 회사 일도 터프하고 육아도 만만치 않은 상태에서 대학원 공부를 병행하고, 대학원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할 정도의 생산적인 활동, 컨텐츠를 새로 개발하고 책을 하나에 새로 쓰고 대학 출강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어, 여러 곳에서 불러주셨을 때 가서 강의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제가 작년에 이직을 하고 나서 링크드인에 가입을 했습니다. 링크드인에 어, 저를 팔로우 해주시는 분이 만 사천 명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히 많은 분들로부터 연락을 받습니다. 이직 생각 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십니다. 하지만 대부분 저의 독특한 커리어, 어, 일반적이지 않은 사회인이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알고 싶거나 교류를 하고자 하는 흔히 말로 커피챗에 대한 요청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걸 통해서 제가 그동안 경험했던 이런 지식을 공유하기도 하고요. 제가 시행착오 했던 것을 남들이 하지 않고 좀 더 빨리 잘 해내고자 하는 취지에서 정보를 드리기도 하고요. 반대로 저와 다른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저도 배우는 것들이 꽤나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혹은, 어, 제가 매년 KPI를 설정하고 달려가는 데 있어서 이거를 달성했냐 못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제 KPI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거의 다 달성을 했어요. 정말 운이 좋게도 재정적인 부분, 재정적인 부분, 그 다음에 책을 새로 출간하는 것까지는 성공했습니다. 어, 하지만, 하지만 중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의 KPI는 부진했습니다. 특히 저를 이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박사과정을 위한 논문, 예, 논문 관련해서는 전혀 진도를 뺀 게 없어요. 이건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겨버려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고요. 그리고 자기관리, 몸관리, 건강관리 실패했습니다. 그래도 아이들과 시간을 굉장히 잘 보냈고 아이들과 친밀감, 개인적으로 친해졌다. 예, 가족 간의 관계는 좋았던 한 해라고 생각합니다.
앞에 보고 우리 선생님 쳐다보자. 됐어요. 자, 이제 우리 선생님 어딨나 보자. 세상반. 옳지. 자, 준비 자세.
이천이십육 년 KPI 관련해서 영상을 다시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아지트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열심히 더, 더 열심히, 더 성장한 모습, 더 큰 성과를 얻어서 가족들과 행복하게 잘 보냈으면 하네요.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